안녕하세요. 오늘은 4분의 3박자 캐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코드, 코드를 잡는 포지션, 응용할 리듬 패턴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코드를 아직 외우지 못한 분들은 코드와 자리 바꿈 배우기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 관련 코드 영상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할 테니 참고해 주세요. 4분의 3박자는 한마디의 4분음표가 3개씩 나눠 들어간 박자인데요. 지휘를 해보자면은 1, 2, 3, 1, 2, 3. 셈여림은 강, 약, 약, 강, 약, 약 이렇게 됩니다. 그럼 피아노 뚜껑을 닫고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박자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1, 2, 3, 1, 2, 3. 그 다음 메트로놈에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그 다음 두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그 다음 메트로놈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그 다음 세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그 다음 메트로놈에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리듬을 어느 정도 파악했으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곡은 저들밖에 한밤중에라는 유명한 캐롤이고 4분의 3박자의 D major입니다. D major는 파와 도에 샵이 붙은 조성이고 으뜸음은 레인데요. 한번 D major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게요. 1도, 4도, 5도, 1도. 노래의 특성상 동일한 패턴이 세 번이 반복이 되는데요. 세 번의 패턴 중에 앞에 두 패턴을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후렴 부분만 다르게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른손 멜로디와 왼손 베이스를 맞춰보도록 할 텐데요. 분수 코드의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게 베이스이기 때문에 오른쪽을 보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메트로놈 80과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그럼 코드를 왼손 펼침화음으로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리듬은 1번과 2번을 같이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리듬은 한 마디에 한 코드가 있는 부분에만 적용을 하고 2번 리듬은 한 마디에 두 코드가 있는 부분에 적용을 할 건데요. 메이저 코드를 펼칠 때는 근음과 오음과 9도를 누를 건데요. 9도는 근음에서 옥타브 위에서 온음 위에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펼치시면 되고, seventh 코드의 경우에는 근음과 오음과 7음, 1, 5, 7의 패턴으로 펼칠 거고요. 분수 코드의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게 베이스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베이스 음을 먼저 누르고 왼쪽에 있는 음의 근음과 오음 이렇게 펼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 파트와 두 번째 파트가 동일하기 때문에 첫 번째 파트와 세 번째 파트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마디를 보시면은 분수 코드이기 때문에 A 음만 누를 건데요. 옥타브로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근음, 오음, 구음, 근음, 오음, 구음, 근음, 오음, 구음, 근음, 오음, 구음, 근음, 오음, 구음. 오른쪽에 있는 베이스 음을 먼저 치고 나머지 왼쪽에 있는 코드는 근음과 오음, 근음, 오음, 칠음, 그 다음에 근음과 칠음을 같이 누를게요. 근음, 오음, 구음. 그 다음에 노엘로 넘어갈 건데요. 노엘에도 A를 옥타브로 누르고 근음, 오음, 구음, 그 다음에 근음, 오음, 칠음, 근음, 오음, 팔음 이렇게 읽을게요. 그 다음에 근음, 오음, 칠음. 그 다음에는 B, A, G, F#, G, A, B, C#, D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는 오른손 멜로디와 왼손 펼침화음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리듬과 두 번째 리듬을 같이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그럼 이제는 오른손 코드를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코드를 읽을 때는 멜로디 라인이 맨 위로 오도록 top note를 살려서 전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코드를 읽을 때 왼손은 베이스만 눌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코드는 G major 7th 코드인데요. 5음만 빼고 이렇게 누를게요. 그 다음에 레가 맨 위로 오도록 D 코드 전이, 그 다음에 라가 맨 위로 오도록 A 코드 전이, 그 다음에 레가 맨 위로 오도록 치면은 G 코드 기본 위치, 역시 멜로디가 위로 오게 치면은 D 코드 기본 위치, G, D, 그 다음에 E minor 7th 코드에서 5음만 빼고 이렇게 누를게요. 그 다음에 A dominant 7th 코드인데 왼손으로 라를 누를 거기 때문에 나머지 음만 누르되 왼손으로 7음도 같이 누를게요. 그 다음에 파가 맨 위로 오도록 D 코드 전이, 그 다음에 노엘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G major 7th 코드이기 때문에 5음만 빼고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레가 맨 위로 오도록 D 코드 전이, 그 다음에 D dominant 7th 코드의 기본 위치는 이렇게 되는데요. 라가 맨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누른 다음에 D로 한번 전이를 하고 C가 맨 위로 오도록 G 코드를 전이, 그 다음에 F 샵이 맨 위로 오도록 전이를 할 건데요. 그 다음 dominant 7th 코드를 한번 눌러줄 거예요. 그 다음에 멜로디가 맨 위로 오도록 전이, 역시 멜로디가 맨 위로 오도록 전이, 멜로디가 맨 위로 오도록 전이, 분수 코드니까 왼손은 F sharp, 오른손은 D 코드, 역시 전이, 전이, 레가 맨 위로 오도록 왼손으로 B 음을 뺄 거기 때문에 그 나머지 음을 전이를 할게요. 그 다음에 한번 전이를 하고 그 다음에 베이스인 C샵을 누르고 오른손은 A dominant 7th 코드의 기본 위치, 그 다음에 D 코드의 전이. 네, 이렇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는 오른손 멜로디와 화음과 왼손 첫 번째 리듬과 두 번째 리듬으로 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그럼 후렴을 보도록 할 텐데요. 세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하고 엔딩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 번째 리듬은 19번째 마디부터 21번째 마디까지 적용을 할 건데요. 일단 19번째 마디는 근음, 5음, 8, 9, 10도. 근음, 5음, 8, 9, 10. 그 다음에 근음, 근음, 3도, 5도, 7도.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그럼 엔딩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엔딩은 마지막 세 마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엔딩을 만들 때 가장 기본 패턴이 4도에서 1도로 가는 패턴인데요. 마지막 두 마디를 4도 마이너에서 1도로 가는 패턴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G 마이너에서 D로 끝나게 되겠죠? 일단 마지막 세 번째 마디부터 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마디는 4분의 4박자로 끝내도록 할 텐데요.
1, 2, 3, 4, 1, 2, 3, 4, 1, 2, 3, 4.
마지막 코드를 누르기 전에 약간의 시간을 둬야 되는데요. 그래야지 끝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1, 2, 3, 1, 2, 3, 4, 1, 2, 3, 4, 1, 2.
그럼 전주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전주는 8마디로 한밤중에 평화롭고 목가적인 분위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2, 3, 1, 2.
그럼 이제는 완성된 곡에 전주와 엔딩을 넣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오늘은 캐롤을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